제십이 회, 제십이 회 진주시장배족구대회 이 일차 제이원, 제이원 리그, 제이원, 제이원부 현재 아래쪽 신안 A, 위쪽 힐링. 자, 힐링 A인지 B인지 C인지 모르겠고요. 힐링 A 같긴 한데, 힐링 A, 자, 제이원 리그고요. 자, 자, 신안팀. 자, 이십육 번 탱크보이 이십육 번 김태준 선수가 자, 공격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십일 번 좌수비, 사 번 우수비, 십삼 번 선수가 토스를 하게 되네요.
세 게임이나 하거든. 세 게임 하거든, 세 게임. 뭐? 뭐? 세 게임 하거든.
어, 힐링에는 저 좌타자, 좌타자 너무 차기 선수인데, 너무 차기 선수. 너무, 너무 자기가 주라. 다른 거는 별로 없어. <laughs> 너무 자기가 주라.
오늘 너 이겨야 먹고 있다 지금. 조금 안 돼. 아니다, 네가 처음부터 힘을 너무 많이 세게 쳤어.
아, 축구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거 아니고?
자, 리시버 좋고요. 자, 토스 있다. 자, 네트 맞고. 어, 저 발등 놓기. 어, 발등 놓기. 일 대 일.
경기 시작했어요.
자, 탱크보이. 자, 이십육 번 일 득점 시작했습니다. 자, 바로 넘어왔고요. 자, 어, 좋습니다. 백각. 자, 이 대 일 신안 일 점 앞서가고요. 자, 살짝 비틀어 밀는데 바로 넘어갔습니다. 자, 너무 차기 외에는 비트는 게 준대요. 아, 자, 이 대 이.
자, 이제 이슬이 좀 말라가지고 밀리는 건 별로 없어 보이는데요. 오, 자, 깎기. 자, 발등 깎기를 했네요. 자, 삼 대 이. 자, 서브 좋습니다. 자, 리시브 밀어주고. 자, 자, 넘어왔고요. 자, 네트 맞고 들어갔습니다. 사 대 이. 자, 백각. 와, 백각 깊습니다. 자, 찬스볼. 음, 자, 정확하게 맞지가 않았고요. 사 대 삼.
형님, 그거 하도 많이 봐서 별로, 별로 궁금하지도 않고. 사천 대회고. 형님, 사천 대회 가가지고 우승했습니다. 형님, 사천 대회 가서 나왔어요, 이번에. 안에서 이제.
뒤로.
아, 근데 되는.
아이고. <laughs> 자, 사 대 사.
사천 뭐, 그것도 하던데.
아, 다른데, 외부대가.
외국대회라고.
자, 보공 서브. 어이. 자, 넘차기인가요? 어휴. 음. 자, 사 대 오. 자, 역전 됐네요. 역전.
어? 힘 다 빼고, 게임을 짜라고. 아유, 내가, 씨.
전부 다 분위기라고.
자, 오 대 오. 자, 자, A킥 쪽으로. 오 대 오. 무차기. 아따, 야, 공이 막. 아이, 조금 밀렸습니다.
공격, 우리 공격수 없다, 이거. 비밀이다, 비밀. 우리는 비밀이다. 비밀리에 우리 시대를 한다. 우리 양수다.
아,
형님, 어떠십니까? 내가 형님. 내 생각으로 만들었습니다. 아, 화물 끊어주기요. 아, 연습이라야. 아, 형님. 아, 우리 아닙니다.
자, 합의심이네요, 합의심.
저 히딩도 입으로 내려오네.
아니, 앉, 앉으려고 그러는 게 사람이 있네. <laughs>
공기 떨어지면 끝나요.
응? <laughs>
니, 니 요거 해야 나와. 어, 어.
자, 육 대 칠, 육 대 칠, 힐링 칠,
히딩 양쪽 다 개박살 나네.
힐링 팔, 신안 육.
안 된다, 이거. 나 아무도, 아무것도 못 하다. 오늘은 누구 기사팀이다.
이제 이제
말로.
자, 칠 대 팔. 오버. 자, 오버선 됐고요. 팔 대 팔. 구 대 팔.
받으면 만나고 놓고 안 받으면 안 만나고 놓고.
자, 리시브 붙이고.
아, 내가 한 게임하고 잘리는데.
자, 붙였다. 연타. 어이구. 오, 넘어가다, 넘어가다. 바로 넘어가다. 자, 한 더. <laughs> 자, 네트 맞고. 행운의 안타.
아, 저 시간만 너무해. 평상시에는 나이가 많아서 안 하는데. 시간만 너무 좋다.
자, 아웃 선언 됐는데요. 합의심을 할 건가요? 자,
아니, 아니, 왜 오늘
자, 라인에 맞는지 안 맞는지, 자, 쪼과이시 보시면 됩니다.
자체 좀 잘리기도 잘리다.
현재 스코어는 팔 대 십.
저가 저렇다 우리한테
자, 라인에 맞는지 안 맞는지는 쪼과이시 보면 됩니다. 자, 그대로 아웃 유지했고요. 자, 십일, 십일 점 힐링 먼저 가가지고 코트 체인지 하겠습니다.
자, 십일 대 팔.
그리고 이제
자, 십일 대 팔.
집에 갑시다.
잠시 코트 정리하고 있네요.
앵가 했다, 이거. 이제 집에 가자.
어이씨, 비가 나네.
얘기 됐네.
자, 십일 대 팔. 십일 대 팔. 신안 팔. 어, 인선은 됐습니다. 십일 대 구. 십일 대 구. 신안 A 구. 힐링 십일.
뭐 맛있는 거 좋아하는 제 기억에는 뭔가 이게 많이 했는데
선샤인. 어, 배맛. <laughs>
어? 제 기억에 저기 사지 않으세요? 유지가 하다가 제가 유지가 하다가 바꿨나 그랬는데 바꿨다.
어, 형님.
유지가 하다가 바꿨는데 졌다가
자, 매트 맞고, 매트 맞고 들어갔습니다. 자, 열 대 십이, 열 대 십이. 자, 이 점 차이, 이 점 차이. 오, 바로 쳐, 바로 쳐. 자, 비켜차고.
작년이다.
자, 비켜차는데 다 당하네요. 비켜차는데.
두 번째 경기가
장난아 지금 촬영하는 기자.
마지막 경기.
유튜브 또 나오는 게.
두두두두두 이음 한마음인데 일적 두두두두두 하면서 나오거든. 아, 지금 어, 이음 한마음 일적 지금 어, 경기를 시작합니다.
자, 들어갔습니다. 자, 현재 스코어는 십 대 십사. 자, 신안 네 점 뒤지고 있는데요. 자, 네트 맞고 아웃. 십 대 십오. 자, 이제 아직, 아직 육 점 남았으니까, 자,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신안.
명단을 안 올렸대.
자, 오늘 지금 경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아, 지금 어디,
네. 신안하고 힐링하고.
아, 지금 영훈 친구, 아, 저 친구, 아, 지금 아주 실력이 많이 향상되었습니다. 태준 선수도 아직까지, 아, 대단하십니다, 지금. 아, 예.
그래요.
지금, 아메, 아메 우승을 할 것 같기도 한데, 지금 조금만 발휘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예.
누가요? 영훈 친구가?
우리 그, 우리 영훈 친구, 예. 예, 옛날에 진주시장배 일 등도 했는데, 예.
네.
오늘 또 한 번 더, 어, 우승을 하기를 기대합니다.
아, 저 태준 선수는요?
태준 선수는 지금, 아닙니다.
사이가 안 좋나요?
태준 선수가 지금 한동안 지금 연습하는 걸 못 봐서 아직까지 평가를 조금 하기가 좀 어렵네요.
네.
예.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너무 차이, 아, 너무 차이, 그 코스가, 코스가 주로 그쪽이네. 자, 약간, 약간, 약간 정타가 아니고, 약간 비껴차기 때문에, 자, 십이 대 십육. 자, 에이씨 각으로, 자, 에이씨 각으로 연타를 했습니다. 자,
공격도 근데 세게 하면 다 나와요.
자, 이번에도 약간, 약간 회전을 가지고 십사 대 열팔이고요. 약간 회전을 줘가지고, 자, 차는데 지금 신안에서 지금 제대로 지금 방어를 못하고 있네요.
몸으로 하게.
뭐 저기, 자, 네트 맞고
몸살이.
몸살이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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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 이야기하고 있다.
네.
뭐라, 유튜버가 되면 이 정도 해야 돼.
자, 십사 대, 십사 대 십구.
지금 바로
자, 십사 대 십구.
이거. 아, 저쪽에, 저쪽에, 저쪽에 있는. 저, 여기서 또, 여기 저쪽 편, 힐링.
여자, 예, 힐링.
이렇게 힐링.
지금 시, 지금 실방하고 있습니다.
어.
자, 실방 아닙니다.
아, 아닙니까? 어, 그럼 편집이 가능하다.
실방, 실방은 아닙니다.
이거 해야 된다.
자, 참고로 실방은 아닙니다.
편집이 가능하다. 실방은 이게 편집이
실방은 어제, 그, 어제 육십 대부 해가지고 업로드 하면서 데이터를 다 써가지고, 예, 데이터, 데이터 부족으로 지금, 지금 아직 저 시월이 많이 남았는데 데이터 부족으로 지금,
가능하다. 뭐, 무제한으로 좀 바꾸세요, 좀. 돈 벌어 갖다 안 봐요.
구독 이걸 눌러줘야 됩니다.
네, 네, 좋아요, 구독, 알, 알림 설정,
좀, 뭐, 좋아요 좀 누른다.
자, 소리
자, 댓글, 어, 댓글하고, 됐고, 재, 재생 목록 재생.
<laughs> 한씩 눌러야. 그러고 댓글도 한 장씩 달고, 아니면 이기라도 하나 찍어놔. <laughs> 좀 이기라도 하나씩 찍어.
야, 순서 봐라. 지금, 지금 순서 바로 일찍이다. 어, 계도기간 지났어.
아, 아, 그런데 이제 순서 목록을, 우리 것도 뭐, 해줄 건 뭐.
자, 계도기간 지나가지고, 서브, 서브 순서를, 서브 순서를 잘못했나요?
우리 차례에 똑같이 가라.
근데 그거 바뀐다고 정부하고 연결되는 건 아니지.
아이, 정상 오늘, 오늘.
자, 현재 십사 대 십구인데요.
어디, 그, 그, 한번 뭐, 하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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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는,
맞다 그러나요? 자, 오케이, 오케이라는데,
원래는 어제 우리가, 우리한테 점수 하나 줘야 되는데.
그래죠.
네. 지금 저 서브 로테이션 지금 계도 기간 끝나가지고, 자, 이제 심판한테 물어도 안 되고, 자, 잘못하면은 실점을, 일 실점을 하게 되는데, 뭐,
진짜 무슨 점수 줘. 심판 물어줘도 뭐. 감독이 체크해.
지금은 뭐 정상적인 플레이라고 그러는 모양입니다.
아, 그러면 저쪽에서 감독이 보고 있다가,
자, 음차기. 자, 네트 맞고, 자, 네트 맞고 또 들어가네요.
감독이 보고 있다가, 아닙니다.
자, 이십 대 십오. 자, 힐링 매치 포인트인데요.
그러면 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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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부심은 그러면, 저, 일, 이, 삼, 사 쓸
어, 하나 주네요.
무슨 적도 여기 선호를 때려가지고 안 보였기
저, 저, 저,
자, 십육 대 이십.
때문에.
십육 대 이십.
다 돼 있네. 기록.
신이, 신이, 신이가 안 그러네. 번호까지 적는다면서 뒷번호, 여 등에 있는 번호.
어이, 저, 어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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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이.
말 아니, 니도 충분해.
어, 몸이 엄청 유연합니다.
근데 덩치에 비해서 너무
음.
더 놀라운 거 가르쳐줄까? 음악 한다.
드러머다, 드러머.
아, 드럼도
드러머.
어, 이렇게 돼, 우리 때, 니가 공연도 많이 가고.
자, 자, 탱크보이. 이십육 번 선수 탱크보이. 저,
학원대.
학원 한다.
자, 드럼, 드럼, 드럼 학원장입니다. 드럼 학원장.
함양이 하나 하고,
자,
아, 진행한다.
아, 그건 함양에 저, 장을 한번 놀러 가봐요.
자, 저 탱크지만은 부드러운 탱크 기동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학원 등록에 등록을 해.
지금 작은 타임이가.
내가 지금
저 작전 타임 한 모양입니다.
가서 그럼
네.
인터뷰 안 해라.
좀, 좀 분위기 안 좋습니다. 좀 인터뷰를 하고 싶은데 좀 분위기 안 좋아요. 지금 모, 모가지가 달랑달랑 해가지고 지금 예,
모가지가
장난
잘못, 잘못 가다가 좀, 저, 네. 그래서, 네.
얘를 알고 싶으면 태재한테 물어보봐라.
문화생이 진짜.
자, 마지막 일 점. 자, 힐링 A 대 신안 A. 자, 힐링 너무차기 선수.
옛날에
자, 자, 안축 정타 파워보다는 힐링 너무차기가 주 공격이고요. 그리고 너무차기. 자, 어, 또 쭉 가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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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 대 십칠로, 이십일 대 십칠로. 자, 힐링 A가 신안 A를, 자, 이겼습니다. 어, 자, 신안 A는 첫 경기 일 패 한 것 같은데요. 자, 제이원, 제이원 보고요. 제십이 회 진주시장배 족구대회.
신, 신출? 안 찍어주니까.